아, 머리가 또 시작하니까 가네. 제가 영상을 위해 슬라임을 또 준비했습니다. 미리 꺼내놨어요. 가라. 아, 비닐 다 사놓고 비닐 그냥 버렸어요. 제가 어디다 사용될까 해서. 자, 다음번엔 토핑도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핑도 제가 따로 만들어가지고 하겠습니다. 오, 떨어져. 바풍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키면 잘 안 된다니까. 오! 영상 키니까 더 커졌어. 와우. 와, 이거 터트려볼게. 와, 지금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다. 알랑거려. 댓글에 누가 저 몇 살인지 물어본 것 같은데 안 알려줘. <laughs> 나 단영상에서 말던 것 같기도 한데. 말랑거려. 단영상에서 이렇게 만지기도 하길래 저도 해본 거예요. 딸기 시럽 주주주주이. 오잉? 납작해졌다, 딸기가. 저 어릴 때 갖고 놀 때 구멍 여기 뜯어놨대요. 이렇게 눌리면 그 대신 안에서 딸기 냄새가 진짜 나요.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, 이거. 일단 딸기 냄새 향이 나서. 그리고 배고픈 분들 두두둥. 아, 꺼냈음. 까! 이걸 슬라임에다 얹으면 인형 슬라임! 짜라짜짜짜. 조심했지? 뿌잉뿌잉. 으아, 내가 진짜 바풍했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. 그것보다 실제로 더 크게 해본 사람은 구독을 눌러줘. 오, 막 터져버렸어.
한 바풍내는 영상이나 사진 찍기 진짜 바빠. 저 어떤 사람들은 올리고 나서 바쁜 한 그만큼 영상을 줄일 수도 있어. 그거 한 만큼만. 어쩌면 그 방법도 있네. 난 그거 말고 다른 방법 해주고 안 해주고. 분명 처음 할 때까지 냈는데 지금 안 보일 정도 아래 어디에 갔어. 빨리 터지는 게 하여가 문제라니까. 그러니까 영상 사진을 못 찍고, 아, 그게 하여가 문제라니까. 나는 고학년 아니야, 저학년. 뿡. 말랑거나. 와우. 이거 슬라임 좀 맛보게 해서 칠판 아이스크림. 아니야. 오, 끊어져. 오늘 이상하게 영상 올렸는데 나한테는 안 보이는 게 있더라고. 사실 저가 아니라 우리 아빠가 영상 올리는데, 저가 아니라, 근데 우리 아빠가 어떤 댓글에다 이렇게 써놓은 거 있죠? 구독 안 는다! 여러분, 우리 아빠를 참교육해주세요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참교육해주세요! <laughs> 진짜 심했지? 아래층에서 다 듣겠다. 그리고 너 유튜브 하는 것도 다 알겠다. 좀 시끄럽지? 죄송합니다. 오! 별거 아니네. 이 정도까지는. 아까운 것들 생각하면. 잠깐만, 잠깐만.
뭘 비율로 하지? 뭘? 아, 그래! 풍선! 풍선을 바풍으로 막아버리면? 와우. 왠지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? 근데 친구들이 내 영상 보려나? 설마? 가 아니야, 옆에. 그냥 뺑글뺑글 말면 <laughs> 별 보잘것없는 것 같은데. 이러다 풍선 터지겠다. 아, 네. 와, 이게 뭐야. 아, 슬라임 다 묻었어. 이게 뭐야. 이거 떼느라 시간 다 가겠어요. 이거 어떻게 빨리 떼는 방법 없나? 아, 또 묻었어. 개짜증. 아, 이거 안 떼져. 아, 그냥 시간 멈출 수 있는데 그냥 안 쓴 거야. 왜냐면 이런 식으로 시간 멈춘 거일 수밖에 없다고. 이 정도 이런 게 있다면 생각할 거야. 봐봐. 봐봐, 이렇게 갑자기 이래 될 순 없잖아. 아이고, 왜 안 떼져. 으아. 다 사실 편집한 거 아니고, 이거 사진 원래 찍을 때도 이거 되는 거 있지롱. 편집한 거 말고. 나 편집한 거 몰라. 아, 안 떼진다. 그냥 말아야겠다. 여기도 슬라임 있으니. 아우, 아, 풍선 괜히 했네.
도움이 필요하면 엄마를 불러.
네. 오! 첫!
오, 초대 0인데.
와! 안 터지는 게 더 웃겨.
오, 이렇게 다시 터지고. 와, 방금 진짜 깜짝. 찍었어? 찍어도 돼. 나 찍어도 돼. 영상 뒤로 넘겨서 다시 찍어도 돼. 나 캡처 해도 돼. 나 진짜 깜짝 놀랐다. 저 방금 전에 한 것보다 더 크게 한 사람은 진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해보세요. 진짜 저 깜짝이, 깜짝이. 트림이 나와. 오잉, 옆으로. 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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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쭈, 조로쭈. 다 말아버리고. 슬라임 재밌다니까. 어? 잠깐만, 이건 팔지? 슬라임이랑 같이 놀면. 오이! <laughs> 원래 웃긴데. 바풍 한번. 아, 까, 까. 괜히 써. 아, 슬라임 계속 낭비되는 것 같아. 이제 물 안 같이 노는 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. 아, 욕심이 너무 과했어. 자, 11. 혹시 빼빼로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? 자, 11 빼빼로 딱 11분, 11초에 영상을 멈춰보도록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안 됐다면 제가 못한 거죠. 오, 바풍도 말랑거려. 말랑말랑. 오, 이미 11분 몇 초 됐는데. 아. 그럼 11분 30초에 딱 멈춰보죠, 하죠. 제가, 안녕! 아무튼, 안녕!